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꿈의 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활기찬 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십니까? 사랑은 억지로 사랑하게 만들 수 없고 또 누군가를 향한 사랑을 강제로 멈추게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주고 받고 사는 것이 참 귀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인간적인 사랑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사랑할 수가 없을 때가 옵니다. 그러나 영원한 사랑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이요 또 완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32절 말씀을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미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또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며 더 활기차고 아름답게 미래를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끊을 수가 없습니다. 35절 말씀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했습니다. 이 바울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요, 세상에 많은 박해와 핍박을 그리고 시련을 당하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죽음의 위기가 처했을 정도로 고난이 심했습니다. 지금 우리도 여러 가지 환난과 시련과 아픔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힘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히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 험한 세상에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더 참되고 아름답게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보장해 주므로 또한 결코 우리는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어떤 상황으로 인해서 다치고 또한 결국은 모든 것을 어려움에 치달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며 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요한 1서 4장 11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적용하며 증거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실천할 때에, 이웃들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그 받은 사랑을 온 세상을 향해서 널리 전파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함으로 승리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함으로 세상의 모든 곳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꿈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영원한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한결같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분이기에 우리가 사랑을 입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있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또한 세상에 널리 전파하며 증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